안녕하세요. 딸위한 레시피입니다. 명절하면 또 나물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오늘은 제가 제사나물을 하려고 합니다. 보통 이제 이 콩나물 양은 한 350g 정도 되는 양입니다. 이렇게 마트에 가면 한 봉지 정도 되는 양이에요. 시금치는 시금치 자체가 맛있어야지 맛있어요. 그래서 시금치를 고르실 때 윗부분이 약간 좀 발그스름한 거 이런 게 굉장히 맛있어요. 채도 좀 짧고. 그래서 이거를 시금치가 굉장히 잡모래가 많아요. 그래서 정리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안에 모래가 깨끗이 안 빠지더라고요. 이렇게 하시면 국 끓일 땐 좋은데 나물하면 여기에 사이사이에 흙 때문에 이걸 완전히 이렇게 끝까지 다 잘라주세요. 이러시면은 낱낱이 해갖고 헹굴 때 흙 같은, 지금 이렇게 봐서 흙이 묻어 나오네요. 제가 한번 <laughs> 실수한 적이 있어서 저도 아주 이거 신경 쓴답니다. 이런 식으로 손질해 주시면 돼요.
포항초는 시금치랑 달라요?
포항초도 시금치인데 이 포항초라고 적혀 있는 게 좀 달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포항초 사시면 실수 안 하실 것 같아요. 시금치 손질은 다 끝났고요. 이제 고사리 할 텐데, 고사리 저는 이제 국산 샀어요. 국산 사갖고 색깔이 이쁜데 혹시 이제 시장이나 마트에 가시면은 약간 불그스름하면서 약간 두꺼운 게 있어요. 그거는 약간 중국산인데 그거는 좀 나물 해놓으면 좀 맛이 좀 덜하더라고요. 그래서 손질할 텐데 이렇게 보시면 이 끝에 저는 이미 조금 손질을 해놨습니다. 이렇게 끝에 보면 약간 딱딱한 부분이 있어요. 그런 거는 손으로 이렇게 이제 뜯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손질하다 보면 또 약간 흐물흐물 삶아지거나 좀 이렇게 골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만 이제 잘 건져내시면 되고요. 이제 이거 다 세척하러 가겠습니다. 살살 씻을게요. 콩나물 요번에 이렇게 볶음할 때 정말 싱싱한 걸로 하셔야 돼요. 시금치가 고운 모래가 있으니까 한 깨끗이 살살살살 흔들어서 닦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보시면 고운 모래 굉장히 많죠. 한 후라이팬만 사용하려고 제가 제일 먼저 시금치를 좀 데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물이 좀 끓죠. 그냥 적당히 이렇게 조금 넣으세요. 그냥 소금. 그러면 시금치가 푸릇푸릇하죠. 물이 막 끓어올라서 시금치를 넣을게요. 시금치는 데치는 거잖아요. 삶는 게 아니라. 그러니까 그야말로 데치는 거는 살짝만 숨이 이제 죽으면 한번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빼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찬물을 옆에 이렇게 갖다 놨어요. 그래야지 시금치가 아삭하게 삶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이래야지만 시금치가 더 이상 익지 않고 아삭아삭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삶아야 됩니다.
시금치는 별 간이 없어요, 사실은. 그러니까 시금치 자체가 맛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삶는 거 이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찬물로 한번 헹구러 갈게요. 이제 콩나물을 조리하려고 그러는데 콩나물을 이제 프라이팬에 바로 부으세요. 바로 부으셔서 찌듯이 살짝 이렇게 볶음하면 참 맛있어요.
지금은 불 안 켠 상태에서 무쳐요?
예, 지금 불 안 켰어요. 불 켜면 약간 분주하잖아요. 그래서 불 안 켜고 콩나물 위에다가 이 참기름입니다. 참기름 한 스푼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들기름입니다. 들기름 한 스푼 이렇게 뿌려주시고, 요 요리할 때 주의하실 점은 콩나물이 싱싱해야 돼요. 만약에 안 싱싱한 걸 하시면 이 요리했을 때 콩나물이 약간 쿵쿵한 냄새가 나기 때문에 좀 싱싱한 거여야 돼요. 만약에 안 싱싱하시면은 데쳐갖고 이렇게 물에 헹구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맛소금 살짝 이렇게 조금만 넣을게요. 한번. 그리고 집에 이제 소금들이 다 간이 달라서 그런데 저는 함초 소금이거든요. 요게 이제 들자야. 그래서 저는 반 테이블 스푼만 넣을게요. 반 티스푼이요. 이렇게 넣으시고, 이거는 물이 100ml입니다. 100ml를 살짝 이렇게 넣으셔갖고 불을 이제 켤 거예요. 처음에 센 불로 하셔갖고 이렇게 뚜껑을 덮으셔서 한 6분 정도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. 처음엔 강불 하는데 조금 있다가 이제 수분이 조금거나 그러면 약간 이제 불을 조금 줄이셔도 돼요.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3분 정도 지나니까 약간 수분이 조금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불을 살짝만 줄여 놓을게요. 6분이 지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뚜껑을 열었어요. 이렇게 보면 거의 수분이 없이 잘 볶아졌어요. 이렇게 요래야지 맛있어요. 제사나물이라서 <laughs> 맛을 따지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끝나면 또 우리들이 먹어야 되니까 <laughs> 이렇게 하시고, 그래도 이제 참기름하고 들기름하고 이렇게 볶으면 굉장히 또 그냥 무친 거랑은 다르게 약간 깊은 구수한 맛이 있는데, 이제 다 끝나고 그래도 참기름 한 스푼 이렇게 넣으시고 깨소금 이렇게 뿌리시면 이제 마무리가 된 거예요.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콩나물 이제 하나 끝났습니다. 그리고 이 냄비에다가 바로 저희가 이제 고사리 볶게요. 아까 저희가 이제 시금치 깨끗이 닦아서 이렇게 놨죠. 그럼 물을 꼭 짜세요. 제가 시금치 아까 닦으면서 하나 먹어봤는데 시금치 자체가 너무 달고 맛있어요. 제가 고사리를 아까 먼저 한다 그랬는데 고사리 또 볶으면 더 맛이 더 진해지니까 여기다 그냥 시금치 먼저 하려고요. 설거지 <laughs> 많은 게 너무 싫어갖고. <laughs> 네, 국간장입니다. 이건 감칠맛 내기 위해서 살짝만 넣을 거예요. 2분의 1 티스푼을 살짝 넣으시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소금간으로 하시면 돼요. 소금간 집에 한 꼬지 정도만 넣어보세요. 시금치가 싱겁지가 않더라고요. 이게 이 포항초가 자체가 조금 이렇게 맛있어서 그런지 좀 짜게 하면은 이 맛이 묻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사나물은 간은 안 보는 거라 그러는데 저는 미리 또 그래도 좀 구독자님들한테 제대로 하기 위해서 조금 하면서 미리 간을 좀 봤잖아요. 근데 이 정도 되면 간이 된 것 같고, 저는 이제 참기름 한 스푼 넉넉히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깨소금 한 2스푼 정도 이렇게 하시면 양념이 끝났어요. 정말 시금치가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예, 그러면 이제 두 가지가 완성이 되었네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고사리 다 준비해 놓은 거, 이 고사리가 좀 길잖아요. 그래서 너무 또 치렁치렁 하면 그러니까 제사 거는 이제 너무 뭐 짧게 자르진 않아요. 이렇게 길게 한 번만 좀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번만, 너무 긴 것만 한 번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집집마다 또 풍습이 다르니까 뭐 제가 이게 100% 맞는 건 아니니까 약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시댁에서는 어머니가 이렇게 이제 짧게 하지 말라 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이제 여기다가, 여기는 국간장을 넣어서 볶아야 맛있어요. 그래서 국간장, 시판된 국간장입니다. 한 스푼 반 정도 넣고요. 그다음에 들기름 2스푼 넣을 겁니다. 네, 참기름 한 스푼. 좀 바락바락 이렇게 간이 쏙쏙 배도록 좀 주물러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.
아까도 양념할 때는 불 안 켜고 하고 양념 다 끝나고 불 켜고 하는 거예요?
이것도 그래야 돼요. 왜 불 켜고 하면 정말 막 지지직거리고 막 탈 것 같고 그러면 어수선해갖고 약간 좀 집중이 안 되니까. 그래도 정성으로 해야 되니까 음식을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거를 이제 센 불에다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. 조금. 여기 기름을 특별히 안 넣어도 되는 게 아까 들기름 넣었죠, 참기름 넣었죠. 그러니까 그냥 그 기름으로 슬슬 이렇게 볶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아까 이제 저는 여기다가 이제 푹 물르는 게 맛있어서 물로 하시는 분도 있는데 물보다는 저는 이제 해물 육수를 넣고 해요. 이거는 시중에서 파는 다시팩 그거를 갖다가 끓여서 이렇게 육수를 낸 거거든요. 여기다가 좀 이따 이제 볼 거예요.
순식간에 요리 3개가 다 완성이 되네요.
예, 순간에. <laughs> 예.
요리 너무 쉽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, 이것도 음식도 하다 보면 요령도 생기는데 프라이팬 같은 거 여러 개 묻혀놓으면 닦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우선 순서 정하고 하면은 빨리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네.
이 나물 하려면 정말 성가시고 조금 할 때부터 조금 싫죠.
맞아요.
<laughs> 수분이 없어서 이제 이렇게 다닥다닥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날 거예요. 요때 해물 육수 저는 2컵 정도 넣을 거예요. 처음에는 이제 강불로 좀 끓이시다가 나중에 이제 중간불로 해갖고 은근하게 여기 드시기 좋을 정도로 이렇게 물을 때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이게 이제 빨리 물렀다 그러면 더 불을 세게 올려서 빨리 물을 졸이면 돼요. 근데 이 해물 육수가 고사리 같은 데 간이 배갖고 훨씬 더 맛있어요. 저 천연 조미료잖아요. 이제 수분이 없을 때까지 졸이면 되는데 한번 옛날에 간보다 어머니한테 혼났어요. <laughs> 원래 조상이 먼저 드시고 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라서 간 보는 거 아니래요. 그러니까 하실 분 있으면 요 레시피대로 그대로 하시고 간 안 보셔도 괜찮아요. <laughs> 이렇게 아까 저희가 조선간장 한 스푼 반을 넣었지만 이게 약간 싱거워요. 싱거워서 소금을 요것도 한 티스푼으로 반 정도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고사리는 점점 더 싱거워지더라고요. 이 안에 살이 좀 많아서 그런지 싱거워져요. 그래서 졸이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 저는 인덕션을 사용해서 이게 불이 좀 세요. 그래서 이게 아까 해물 육수 2컵을 넣었는데 혹시 이제 화력이 약하신 댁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또 물이 너무 많으면 이게 고사리가 곤죽된다 그러죠. 너무 물러지니까 한 컵 넣어보신 다음에 조금 더 익어야 된다 그러면 그때 이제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식성이 다 다른데 물르게 할 수는 있는데 물른 걸 갖다가 꼬들꼬들하게는 못 하잖아요. <laughs>
그러면 이거 쓸 때 웍 같은 데다 해야 돼요?
예.
그러니까 뭐 팬 같은 게 종류가 써야 되는 게 좀 따로 있어요?
팬 같은 걸로 하면 조금 더 수분이 빨리 증발이 되고요. 웍 같은 데 하면은 아무래도 깊고 이렇게 감싸주기 때문에 빨리 물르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조림 같은 거 이런 거 할 때는 웍 같은 데다 많이 하시고, 빨리 익어야 될 부침 같은 거 이런 거 바삭하게 해야 될 것은 프라이팬에다 많이들 하시죠.
나물은 웍에 하는 게 좋겠네요.
웍에 하는 게 좋죠. 요렇게 보시면 국물이 약간 자작하죠. 그리고 콩국물 같이 이렇게 뽀얗죠. 기름이 이렇게 이제 바글바글 끓여지면 굉장히 더 고소해져요. 들기름하고 참기름만 섞어지면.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국물을 조금 남겨 놓으시고 이제 부들부들해지면서 간이 잘 밴 것 같아요. 이제 고소하기는 하지만 또 참기름의 풍미가 좀 다 날아가긴 했어요. 끓여서. 그래서 조금 참기름 한 반 스푼 정도만 더 넣으시고 깨소금 이렇게 조금 넣으셔갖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굉장히 쉽죠. <laughs>
정말 쉽네요.
다음에 이제 혼자 할 수 있어요?
네.
예.
<laughs>
<laughs> 아유, 요 정도만 하시면 이게 뭐 메인 음식은 아니기 때문에 제사 드리시고 식구들끼리 드시기 딱 좋은 양인 것 같아요. 고사리 한 근 400g, 그 다음에 시금치 한 단, 콩나물 한 봉지. 근데 시금치가 단이 조금씩은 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간장은 이렇게 넣으시고 소금만 조금 조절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국물 조금 뒀다가 나중에 조금 더 이렇게 뿌려 드시면 맛있어요. 물 없는 것보다 통깨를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